안녕하세요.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예, 오늘 이제 육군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공군 해군이 났고 원래 한 날 나는 게 이제 맞는데 이제 일주일 육군이 늦어지면서 이제 오늘 발표가 났어요. 합격하신 분들 계속 소식 전해주시고 있는데 정말 많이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려요. <laughs> 예, 정말 잘하셨습니다. 면접까지 잘 이어가서 정말 최종 합격, 최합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7급부터 이제 필기시험 합격선 국방부 7급부터 한번 합격선 같이 정리를 하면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사실 조금 도움을 받으시려고 영상을 마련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직렬에는 뭐가 있고 대략적인 경쟁률은 어떻게 되며 그리고 준비해야 되는 과목은 어떠한지를 좀 정리한 그런 영상을 좀 마련하고자 준비를 했고요. 군사정보 직렬입니다. 이제 두 개로 구분해서 뽑았는데 이제 경쟁률이 16.12대 1이었고요. 합격선은 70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필기 합격자가 49명인데 최종 합격자가 34명으로 가려지죠. 그래서 국어, 국가정보학, 그리고 정보사회, 그리고 심리학 과목을 보죠. 그리고 건축직렬입니다. 9.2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합격선 64점입니다. 국어, 건축계획학, 뭐 건축구조학, 건축시공학 등의 과목을 보았죠. 그리고 화학분석 16.45대 1, 그리고 합격선 59점이었습니다. 최종적인 합격자는 11명인데 지금 필기 합격자가 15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방부 7급 같이 보고 있습니다. 통신직렬입니다. 최종 합격자 12명인데 필기 합격자 13명이네요. 경쟁률 5.83대 1이고요. 그리고 합격선 45점입니다. 그리고 토목은 우리 7.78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자 9명 가리는데 지금 필기 합격자 12명이고요. 그리고 합격선 54점입니다. 그리고 행정직렬 잘 봐주세요. 여러분 굉장히 경쟁률이 치열했죠. 그래서 87.38대 1이고요. 합격선도 꽤 높습니다. 82점 되겠습니다. 최종 합격자 8명으로 가려지는데 지금 필기 합격자 10명입니다. 일반기계 28.8대 1이고요. 그리고 합격선 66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기직렬입니다. 27.17대 1이고요. 합격선 59점. 그리고 우리 영상직렬 5.83대 1이었고요. 56점 합격선 보였죠. 그리고 최종 합격자로 6명 가려집니다. 그리고 전산직렬 43대 1이었죠. 그래서 75점 합격선 꽤 높죠. 그리고 차량직렬은 합격선 70점이었고요. 17.0대 1, 그쵸? 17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의무기록 그쵸? 62점의 합격선을 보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저 육군 7급, 그래서 육군 7급도 꽤 많이 지원하셨는데 2021년 필기시험 합격선 육군 7급의 합격선과 경쟁률 그리고 응시 과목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정직렬입니다. 그래서 7.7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자로 116명이 가려지는데 지금 필기 합격자 155명, 면접 준비 잘하셔야겠죠? 그래서 66점의 합격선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수직렬입니다. 7.2대 1의 경쟁률이고요. 그리고 합격선 66점이고요. 그리고 차량직렬입니다. 2.7대 1이고요. 그리고 합격선 56점입니다. 이제 군수직렬 같은 경우는 이제 필기 합격자가 126명인데 최종 합격자가 94명이고요. 차량직렬 같은 경우는 최종 합격자 33명이네요. 군사정보 직렬입니다. 8.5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69점의 합격선을 보였죠. 그리고 사이버 직렬입니다. 이제 올해 새로 신설이 됐었는데 4.5대 1의 경쟁률이고요. 그리고 63점의 합격선, 그리고 최종 합격자는 19명이네요. 수사직렬입니다. 우리 합격선이 75점이네요. 19명의 필기 합격자 오늘 발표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14명의 최종 합격자로 가려집니다. 그리고 영양관리, 그쵸? 1대 1이었고요. 52점. 그리고 기체 경쟁률 3.8대 1, 그리고 합격선은 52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직렬은 우리 16명의 필기 합격자가 이제 가려지죠. 발표가 되었죠. 그런데 이제 최종 합격자는 28명입니다. 1.5대 1이었습니다. 통신직렬입니다. 합격선 46점이고요. 그리고 유도무기직렬 52점, 그리고 금속직렬 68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모두 이제 최종 합격자보다 금속 빼고요. 그리고 이제 전자, 통신, 유도무기가 필기 합격자의 수가 더 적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도직렬, 영상직렬, 항공지원직렬, 의공직렬 한번 봐주시면요. 합격선이 각각 63, 57, 그리고 50, 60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경쟁률이 지도직렬이 이제 넷 중에서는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최종 합격자의 수가 워낙 낮다 보니까는 경쟁률이 조금 이제 세든 적든 이제 그 소수에 이제 들어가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 7급입니다. 총포 직렬은 1.6대 1, 그리고 토목 직렬 3.0대 1이었고요. 그리고 합격선 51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항공기관, 그리고 건축, 그리고 일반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필기 합격자의 수가 충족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공군 7급입니다. 여러분 봐주십시오. 공군 7급 2021년 필기시험 합격선 같이 공유합니다. 전산직렬입니다. 11.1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필기 합격자가 25명 발표가 되었죠. 지난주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자 15명으로 가려집니다. 합격선은 65점이 되겠죠. 그리고 행정직렬 같은 경우에 17.1대 1이죠. 필기 합격자 19명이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자 12명으로 가려집니다. 합격선 꽤 높죠. 71점입니다. 군사정보직렬 합격선 73점이고요. 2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최종 합격자 4명이네요. 전자직렬 최종 합격자 7명이고요. 그렇죠. 합격선이 좀 낮죠. 51점입니다. 그래서 최종 합격자 수가 지금 필기 합격자 수보다 더 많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군 7급 계속 볼게요. 시설직렬은 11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합격선 71점입니다. 일반기계직렬 경쟁률 18.5대 1이고요. 62점 합격선 발표가 되었습니다. 통신직렬 1명이 필기 합격자인데 최종 합격자 7명이죠. 그래서 합격선 72점, 그리고 이제 의공직렬은 필기 합격자 1명에다가 이제 최종 합격자 1명의 경우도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전기직렬, 그리고 함정기관은 모두 저희 그 필기 합격자가 해당되지 않는, 그쵸? 0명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번 해군 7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필기시험 합격선 해군 7급입니다. 행정직렬 같은 경우 7.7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필기 합격자 13명인데 최종 합격자 11명이죠. 그래서 합격선 60점이고요. 그리고 전기직렬 8.9대 1입니다. 최종 합격자 7명으로 가려지는데 합격선 59점입니다. 선거직렬 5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자 6명으로 가려집니다. 합격선 60점, 선체 역시 합격선 60점으로 4.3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필기 합격자 6명의 최종 합격자가 4명으로 최종적으로 가려지죠. 그다음 항해직렬입니다. 여러분 10.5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최종 합격자가 2명이죠. 합격선 69점입니다. 수사직렬 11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합격선 꽤 높습니다. 75점이에요. 2명의 최종 이제 선발자가 가려지죠. 그리고 합격선 군수직렬 같은 경우에 63점이고요. 12.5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자 2명입니다. 그리고 건축직렬 같은 경우에 필기 합격자 4명, 그리고 최종 합격자 2명인데 6.5대 1의 경쟁률이었고 합격선은 61점이었습니다. 환경직렬입니다. 경쟁률 8대 1이었고요. 합격선 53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직렬 1.4대 1이었고요. 그리고 51점, 그리고 물리분석 그리고 6대 1의 경쟁률이었고요. 합격선 64점이었습니다. 화학분석 같은 경우에 4.5대 1의 경쟁률이었고요. 필기 합격자, 최종 합격자 동수로 나타나서 꽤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7점 합격선이었습니다. 그리고 토목직렬 같은 경우 69점이었고요. 3대 1의 경쟁률이었습니다. 한 명 최종 선발됐는데 필기 합격자 1명이고요. 용접직렬 같은 경우에 필기 합격자 1명, 그리고 최종 합격자 1명, 경쟁률은 1대 1, 합격선은 69점. 그리고 항공모기 같은 경우에 이제 필기 합격자 1명인데 최종 합격자는 이제 2명이죠. 그래서 1대 1 경쟁률을 보였고요. 합격선 56점이 되겠습니다. 함정기관 같은 경우에 최종 합격자 6명인데 이제 필기 합격자 1명이고요. 통신직렬 같은 경우 최종 합격자 이제 2명입니다. 함정기관의 합격선은 바로 이제 55점이고요. 통신직렬 필기 합격자 발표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는 이제 2021년 필기시험 합격선 해병대 7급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 행정직렬 같은 경우에 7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최종 합격자 4명인데 필기 합격자 3명이죠. 합격선 70점으로 꽤 높네요. 군수직렬 60점이 합격선이고요. 7.5대 1의 경쟁률이었고요. 이제 한 명이 이제 면접에서 탈락을 하게 되는데 이제 잘 준비하셔서 2명 안에 꼭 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환경직렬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명이 필기 합격자이고 역시 2명이 최종 합격자입니다. 48점 합격선 보이고 있습니다. 건축직렬 같은 경우에 이제 2명 중에 1명 최종 합격하시고요. 2대1 경쟁률 보였습니다. 61점이 합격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산직렬 같은 경우는 3대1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우리 최종 합격자가 이제 1명인데 필기 합격자 1명이죠. 그래서 54점의 합격선을 보이고 있었고요. 그리고 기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지 않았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laughs> 2021년 이제 7급 직렬별로 합격선 같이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가 열심히 해서 저 필기 합격자 안에 들고 최종 합격자 안에 꼭 들리라라고 이제 다짐해 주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이제 어떤 직렬 지원하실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잘 보시고 합격하시고 영상 보고 있으신 분들은 정말 다시 한번 제가 <laughs> 합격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영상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